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여러분, 전 지금 학교 가는 길인데요. 여러분, 고등학교의 가장 큰 특징이 뭡니까? 바로 야간 자율학습, 일명 야자인데요. 기말고사 끝나고 나서 한 두 달 정도 야자를 안 했는데 오늘 오랜만에 야자를 시작하는 날이고요. 그래서 공부할 거를 많이 챙겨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야자 첫날의 일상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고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지금 수업이 끝났는데 저는 오늘 야자 이 교시를 빠져요.
아, 왜?
첫 야자인데 야자 이 교시를 빠져요. 왜냐하면 오늘 그 동아리에서 네, 뭐 연습을 한다고 해가지고.
아, 저도 같이 가거든요.
아, 맞아요. 그, 이 친구는 제가 영상 제작 동아리인데 그 영상 제작 동아리에 조연으로 출연을 하게 되어가지고 어, 이 친구도 그렇고.
연기 배우 데뷔하고 계신데 심정이 어떠신지.
사실 너무 짐꾼으로 끌려온 거 아닌가.
맞아요. 지금 조연 배우보다 조명 옮기는 일이 더 많이 했죠.
재밌어요.
화이팅 하세요. 야, 되게 신기해 이거. 진짜 드라마처럼 나와요.
안녕하세요. 오늘 이분 주연 배우. 제가 촬영한 거, 제가 촬영하는 건 주연 배우고 카메라맨, 네, 카메라맨입니다. 저랑 같이.
뛰어가고 바로 뒤이어서 뛰어가고 몸 정면으로 돌려서 서서 보여준다.
네, 그리고 이제 지금 밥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전혀 제가 오늘 점심을 안 먹어서 상당히 배고프거든요.
배고프다.
네. 오늘 몇 그릇 드실 거예요?
저요? 아, 저는 요즘 소식하기 때문에.
평소에 두 그릇은 드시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사람 아니에요.
또 받아요, 또.
아니, 아니요.
네, 이제 저에게는 야자 첫 교시 시작합니다. 되게 오랜만이네요. 네, 오늘도 열심히 야자를 해봅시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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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짜요. 안녕하세요. 야자 일 교시가 끝이 났습니다. 예, 저희 야자 담당자.
아, 네, 맞습니다.
모든 요일 야자를 이제 하시는 분인데.
아, 제가 원래 학원을 요일에 다닐까 했는데 평일에 그 야자 담당이 됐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이 매, 네.
네. 네. 아, 오, 그래서 다 빼버렸군요. 네, 오늘 야자 어땠나요? 본인이 생각하기에.
오늘 음, 사실 아직 학기 초라 계획이 많이 없어서 어, 좀 계획을 세우는데 좀 힘들었지만 그래도 숙제 같은 거 좀 해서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아, 알겠습니다. 야자 열심히 하셨나요?
아, 진짜 열심히 했어요.
아, 제가 뒤에서 봤는데 진짜 열심히 하더라고요, 진짜.
제가 또 갓생살기 프로젝트를 다시 시작해가지고.
네. 네. 이 친구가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하고.
지금 뭐 보고 있나요? 제페토인가요?
아니, 그 인스타 아바타 만들기.
아, 일, 아 근데 보라머리? 보라머리에 눈썹은 왜 이렇게 진하죠?
아, 이게 좀 이제 수정을 좀 해야죠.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영단을 외우고 있었어요. 하, 외울 게 너무 많아가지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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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너무 공부를 열심히 해서 머리에 불이 났어요.
예. 아, 그렇구나. 네, 저희 이제 야자 끝나서 집 가는 길에 오늘 야자 열심히 하셨나요?
네, 저 진짜 불태웠어요, 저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잘 가. 바이바이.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저희가 이제 야자를 끝나고 집에 가고 있는데요.
네, 맞아요. 네.
오늘 야자 첫날이었잖아요.
맞아요. 오늘 야자 첫날이에요. 그래서
어떠셨나요?
오늘 야자 첫날 되게 어색했고 지금 밤에 이렇게 버스 타고 가는 것도 되게 어색해요. 근데 저희 반에서 야자를 여섯 명밖에 안 해가지고 좀 아쉬웠고, 그냥 내일은 더 많이 한다고 해서 내일도 열심히 하려고 하고, 근데 제가 오늘 동아리 활동 때문에 한 시간 빠졌어요.
야, 음,
앞에 한 시간을.
어,
그래가지고 그 점이 좀 아쉬웠고, 네, 그래서 네, 앞으로 좀 열심히 해야겠다.
음,
아니, 아까 이제 복도 지나갈 때 봤는데 이 친구가 복도에서 진짜 열심히 단어를 외우고 있는 거예요.
네,
저랑 눈도 안 마주치고 그냥 창문에 보면서 단어를 외우고 있어요. 와, 작정했구나.
네네.
그런 걸 좀 느꼈어요.
아, 아니면, 아니, 그러니까 너무 못하니까, 너무 못하니까 열심히 하는 것 뿐이고요.
네? 아, 겸손. 오늘 야자를 많이 안 한 것 같아요. 첫날이라서.
음,
그래가지고 지금 셔틀에도 일 학년이 저희 둘밖에 없어요. 평소에는 한 일곱 명 정도 있는데 지금 저희 두 명밖에 없어요.
맞아. 맞아, 맞아. 여러분, 갓생 사세요.
네, 가서 살아야죠 진짜. 여기 한영 외고에서 사람 같은 성적을 받으려면 노력을 해야 됩니다.
맞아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그죠?
오케이.
집에 가서 뭐 하실 거예요?
난 집에 가서 내일 그 국어 수업이랑 수학 수업이 있는데 제가 복습을 아직 못 해가지고 일단 집에 가서 복습을 해야 될 것 같고.
네. 네. 와, 집에 가면 열한 시, 아니, 열한, 열 시 한 사십 분 정도 될 텐데.
그쵸. 그러면 빨리 씻어요. 그다음에 한 시간 동안 빡세게 복습을 하고 자서 열, 열두 시에 자기가 목표거든요.
네.
열두 시에 자서 다섯 시에 일어나요.
아니, 오늘 학교 저희 셔틀버스 타면 일곱 시 반쯤 도착하는데 오늘 여섯 시 반에 왔대요, 학교.
네.
공부하려고 아침에. 하, 진짜 존경스럽다 진짜.
약간 집에서 공부 안 되지 않아?
난 집에서 오히려 방학 때 공부 많이 했어.
아, 진짜?
어.
아, 저희 집에 이제 애들이 많아가지고.
아, 몇, 몇, 몇 명이죠?
저, 저는 저 포함 네 명입니다.
어머, 네 명. 네 명이면 공부 안 되겠네.
언, 안 돼.
어.
나가야 돼.
그냥 뭐, 뭐만 하면 막 와서 말 걸고 그러잖아. 막 방 들어오고, 어, 시끄럽고.
시끄러워. 그래가지고 저는 무조건 나가야 해서 저희 어머니께서 한 달, 한 달 정도는 아침에 태워다 주신다고 하셔서 <laughs> 일찍 마무리합니다.
대단하다.
제발 늦잠 자지 않기. 갓생 살기. <laughs> 여러분 자신을 믿으세요. 할 수 있어, 우리.
화이팅. 내년에 한영외고 좀 많이 와주세요. 좋은 학교.
여러분, 제가 원래 셔틀 내리는 장소가 있는데 지금 셔틀을 지금 내리는 데를 놓쳤거든요?
아, 아, 지금 나랑 싸우다가 놓친 거야?
개, 개 레전드다, 네. 어떡해. 제가 원래 다리를 건너면 안 돼요. 지금 이것 때문에 다리를 건너면 안 되거든요.
다리를
<laughs> 지금 다리를 건너고 있어요, 제가. <laughs> 이거 진짜 좀 이상. 야, 이거 다음에 어디야?
네, 그 다음, 다음 정류장에서 내려.
다음, 다음이 어디야?
원래 기사님이 처음에 그 출발할 때 그 친구가 내려야 할 정류장에 내릴 친구가 있냐고 물어봤대요. 근데 그 친구가 대답을 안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기 지나쳤고, 그래서 그 친구는 좀 이중, 나중에 어, 자기가 안 내린 걸 깨달았다. 네, 그래서 네, 아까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머니한테 전화 왔네요. 여보세요? 엄마 왔다고? 어, 내렸어. 어머니 안녕하세요.
리나, 어, 잘 갔다 왔어?
어, 어, 뭐야?
아이고, 이거 제티.
어머! 아, 또 야자 첫날이라고 제티를.
간만에 야자 기념 제티를 마련했다, 엄마가. 어, 어, 야자날만 타주는 거 알지?
아유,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응.
이렇게 밤에 차 타고 집 가는 것도 되게 오랜만이다.
그치. 한 두 달 만이네.
어, 맞아.
기말고사 끝나고 하니까.
아, 오랜만이다.
오늘 유피 활동도 잘하고 야자도 잘했습니까?
아, 나 오늘 어, 야자 진짜 열심히 했어, 나.
그래? <laughs> 두 시, 한 시간 반이잖아.
근데도, 근데도 할 걸 못했어, 다. 아니, 세 시간이었는데 그래도 할 걸 다 못했어.
응. 어, 아, 그래. 일찍 끝났네, 유피가?
어.
어, 그래도 할 걸 다 못했어?
왜냐면은 영단어 외우는데 되게 오래 걸리는데 그 외에 이제 당일 복습도 해야 되니까 당일 복습을 좀 철저하게 하다 보니까 영단어 외울 시간이 부족해서 영단어를 다 외우지 못해서 그래서 이제 쉬는 시간에 좀 외워야 될 것 같아.
응, 응, 응. 영단어는 이제 쉬는 시간에 외워야 되는 거 아니니? 그러니까 어차피 이제 한 번 다 보고 이제 이 회 독하는 거니까 리나.
맞아.
그거 삼십 회 독하래잖아 선생님이. 실제로 그렇게 하는 사람만이 아마 남겠지?
음.
응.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 과제 잘 해와서 토요일에 봅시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고생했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방금 전에 세택까지 끝 마쳤습니다.
오늘 정말 오랜만에 야자를 했어요. 이 학기 첫 번째 야자였는데 오랜만에 하니까 어, 좀 피곤한 것 같습니다. 야자 일 교시 때는 동아리 활동하고 나머지 두 교시는 제가 플래너에 적어놓은 대로 이제 복습하고 뭐 단어 외우고 이런 공부들을 했는데요. 요즘에 느끼는 건데 시간이 진짜 빨리 가는 것 같아요. 공부할 때 시간도 전에 비해서 확실히 그랬던 것 같고, 그리고 실제 날짜 지나가는 것도 그렇고 진짜 너무너무 빨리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학교에 아침 여섯 시 사십 분에 출발해가지고 밤 열 시에 오는데 학교 생활만 이렇게 오래 있다 보니까 시간이 정말 빨리 지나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는 이제 막 새학기를 시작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이제 한 주 정도 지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제 모두 즐거운 새학기 보내시길 바라고요. 이 학기 때도 열심히 공부하셔서 좋은 성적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